찬송가 삼백칠십팔 장 저 요단강 건너편에 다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생략합니다. 그럼 평상시에 빈스에 관해서 전하고 싶은 말들, 빈스와의 추억 함께 공유하고 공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빈스 가문의 막내부터 순서대로 나와서 앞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아버님, 빈스가 아니라 이즈리얼이요.
빈, 아, 빈스 가문의 그러니까 음, 비, 이즈리얼과의 추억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앞에 서서 말하면 돼. 일로 와.
어, 들리나요?
그래, 들립니다. 편하게 말해, 편하게. 아휴,
어,
이즈리얼.
일단 좋은 분이셨고 그냥 대화는 안 해봤지만 그냥 어,
그래, 그래, 다 알아. 그래, 울지 말고 꽃 놔두고 들어가. 자, 다음.
어, 살아생전 이즈리얼 형님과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좋은 곳으로 가길 바랍니다.
안 그래도 없는 빈스 가문의 이즈리얼. 자손이 한 명 죽게 되었어요. 빈스 가문에서 이제 남아있는 거는 총 네 명이죠. 치코리타. 동생을 잃은 치코리타. <laughs> 울지 마, 이 새끼야. 관은 여기에 있는데 거기 바닥에 엎드려서 뭐 하는 거야. 그래, 이즈리얼한테 할 말 없니?
이즈리얼은 저에게 가장 중요한 동생이었습니다. 제가 부르면 늘 어디에 있든지 열심히 달려와주고 제 잔심부름을 도맡아 하던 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
노자 떠내라.
아휴, 잠깐 관 위에 청소 좀 한번 하고 갈게요. 아휴, 그래. 자리 가서 앉아라. 빈스야, 네 아들이다. 나와라. 아무 말도 못하고 죽은 자식의 관을 그저 묵묵히 바라만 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지가 죽여놓고서. 빈스 G 페스켄라 에이케이에이 선슬레이어. 입이 있으면 말이라도 해봐. 네가 죽였잖아.
자식을 죽인 애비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저 하늘에 속죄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지요.
그래, 들어가라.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자, 다들 각 가문별로 대표로 한 명씩 나와서 이즈리얼을 추모합시다. 아니, 이 자리에 홍가문 사람들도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새벽까지 열심히 일하던 앤데.
항상 점유율이 제일 좋았었죠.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쵸.
여기 관 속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렉이 너무 심한데? 잠시만요. 여기가 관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래, 이즈리얼아.
관, 관, 관을 열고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가 누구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열심히 누구보다 한 거 다 알고 있는데 어쩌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왜 앞비전을 해가지고 이 녀석이 왜 믿음이한테 앞비전을 해가지고 왜 그랬어, 왜? 아이고, 너의 그, 그 재치 있는 유머는 또 어디서 보니? 좋은 곳으로 가고 아, 신들이 널 잘 보살펴 줄 거야.
아주, 아주 얘가 더 엄마 같아. 어? 이, 이 선슬레이어 자식아. 아들을 죽여놓고 너는 울지도 않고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내결한 자식, 내결한, 내결한 자식, 내결한 자식.
아이고.
감사합니다. 각 가문의 대표는 한 명씩 위로 올라와라. 마지막 인사를 하자. 르네상스 가문의 느엘. 그렇지.
진석아, 하늘에서 보고 있니? 네가 깨달은 성향으로 성당을 다 만들었다. <laughs> 성당도 못 보고 죽고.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야, 안돼. 지금 울면 안 돼.
진석아, 진석아, 김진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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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올라와서 말려 빨리. 얘, 운, 얘, 얘 지금 탈진한다 빨리.
아, 이 새끼, 이 새끼,
울지마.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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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싸우지마, 여기서 싸우지마, 여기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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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알아, 다 알아, 사람 다 알아. 절로 가. 울지마, 울지마. 자, 정숙합시다, 정숙.
내 못 산다, 내 진짜.
비록 고인은 우리의 곁을 떠났지만 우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겁니다.
유골은 본인의 유언이 딱히 없었기에 본인도 이렇게 급작스럽게 죽을 줄은 몰랐을 겁니다. 그렇기에 빈스가 직접 묘자리를 택해서 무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글쎄요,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저 요단강 건너편에 한번 부르면서 장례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둔이가 왔다고? 대둔이 여기 들어왔다고? 대, 대둔이가? 야, 너, 너, 너 컴퓨터 아프다며. 컴퓨터가 아프다며. 허허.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근데 너 잠시 다른 컴으로. 아, 그래. 아, 또 이즈리얼에 또 이게 장례식에 꼭 참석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청각장애, 아, 소리가 안 들, 아, 올라와, 올라와. 됐어, 됐어, 올라와. 정말 열심히 일을 해준 아이지만 이렇게 슬프게 떠나서 정말 충격이 큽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더 슬프고 제가 막을 수 없어서 더 슬픕니다. 제 특기인 글로 그를 영원히 이 세계에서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아니, 저, 저기 시바도 왔구나. 그러면은 춘향이도 온 겐가? 어, 어, 이춘향 씨 계세요?
나갔다 들어온대요.
그래요. 자, 자. 축사는 이춘향 씨의 말을, 아, 축사가 아니구나. 그 뭐라고 하지 그거? 이럴 때는? 이럴 땐 뭐라고 하냐? 네, 네라 이럴 때 뭐라고 하니? 막 죽었을 때 하는 말은 축사가 아니고 뭐라 그러지?
애도를 표합니다 아닙니까?
애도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 막, 막 그, 이런 거.
조, 조의를 표합니다.
경, 경조사, 경조사, 경조사.
경조, 경, 경조사, 경조사, 조문, 조문, 그치.
조문, 조문. 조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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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경조사래.
경조사는, <laughs>
<laughs> 경조사래.
우, 지금 장례식에서, 장례식에서 지금 웃고 있어요.
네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인성 봐. 장례식장에서 웃는 거 인성 봐. 와.
너네 뭐 있다가 안 줘, 지금.
옵니다. 너무 슬퍼서. 아이고, 너무 슬퍼서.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먼 발걸음 정말 감사합니다.
내 슬픈 소식을 들어 이렇게 달려왔소.
위에 함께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가시오.
아니 그 올라와서 여기 여기서 여기서 딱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다가 그 들고 오신 뭐 이것저것 노잣돈 같은 거는 여기다 여기다가 지금 열고서 집어 넣어 주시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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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그 잔뜩 잔뜩
그대의 하늘에서 쓴 편지 제가 받기 위해 표지판을 넣도록 하겠소.
그
예, 써주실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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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겠습니다.
아, 이걸 깜빡했구만. 꽃도 넣어주도록 하지.
사타구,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따로 이즈리에게 할 말은
아, 내 그대 저번에 분명 봤는데 이렇게 금방 갈 줄은 몰랐네. 행복하고 잘 가시게. <laughs>
감사합니다. 굉장히 soulless한 말들이었지만 다들 천국에 있는 이즈리얼이 여러분들을 보면서 조금이나마 기분이 풀렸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장례식 찬송가 저 요단강 건너편에 부르고 바로 운구 시작하겠습니다. 저 일 절까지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야, 이게, 이런 게 왜 나오니? 잠깐 깜짝 놀랐네. 자, 빈스 가문에서 알아서 묘자리 찾고 그 아들이 죽은 거니까 그 형제들이 알아가지고 여기 시체를 일단 운구, 운구하자고. 여기 지금 관 들어 와가지고 두 명 와서 관 들어.
자, 묘자리는 알아서 잘 챙기고,
야, 삽 가져가라.
영혼은 제가, 이 영혼은 제가 잘 갖고 있다가, 이 난자가 아닙니다. 이건 이즈리얼의 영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 근처에 무덤으로 삼을 만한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시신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저기다 던지면 사라지는구나, 아이템이. 헐. 어디 갔지? 헐? 아니, 아니, 여기가 저승이야. 저승, 저승 아니. 아, 지옥, 저승, 비스. 네. 아, 지옥 가면 이게 있어요? 잠깐만. 내가 지옥 가서 내가 구해올게, 구해올게. 그래. 구했어, 구했어. 걱정하지 마. 구했어, 구했어. 지옥에서 구했어. 됐어, 구했어, 됐어. 이러면 된 거야. 야, 내가 설마 내가, 어? 내 손주를 지옥 보내겠니? 어? 천국 보내야지. 그럼. 아휴. 일단 다 인사를 드리고 저분들 딱 오셨는데 마지막까지 또 있어 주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편하게 또, 아유, 아유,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마음고생이 많을 텐데. 다들 힘내십시오.
이게, 그게 뭐, 제가 마음고생하는 게 아니고 다 뭐, 지 잘못이죠. 뭐, 빈스 잘못이죠, 뭐. 이게 장난치다가 밴이 됐대요.
장난치다 밴이 됐습니까?
장난치다가 죽었대요. 어찌나 심한 장난을 쳤는지. 이게 참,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도. 이미 죽은 걸 어떡합니까?
너무 슬픕니다.
조심하세요. 장난치다 죽어도 죽은 거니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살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계십시오.
아휴, 뭐 육개장 같은 거 안 좋아하겠지, 그치?
<laughs>
울지 마, 이 자식아. 울지 마, 임마.
아이고, 이제 석영 누가 갖다 주나.
아휴. 제일 열심히 했어요, 지금까지 게임 플레이를.
아, 김티님.
어허.
네, 네.
어디, 춘향이는, 아, 춘향이라, 총이는 갔어요? 아무튼 다들 와줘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운구하고, 이제 또 무덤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이제는 뭐, 감사합니다. 아, 운구까지 보고 가셔도 되죠. 괜히 또, 시간 많이 좀 소비하실까봐 저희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니까 뭐, 이따 가세요. 괜찮습니다. 무덤은 셀러야. 그래. 빈스한테 다 정해지면은 나한테 오라고 해라. 나는 이거 좀 보관할 만한 상자 좀 만들어 놓을게. 이 영혼을 어떻게 보관을 해야지 보관을 잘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이쪽에 가는 길이었나? 아니다, 저쪽에 가는 길이야.
유비 형 그거 네임페임 뼈다귀 절대 버리지 마세요.
어? 뭐?
시르가 전용
뭐? 뼈다귀 뭐? Shader none으로 바꾸고. 어휴. 예, 서버를 뒤엎어야 돼요. 뒤엎어야 돼. 다시 살릴 수가 없어요. 뭘, 뭘 튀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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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지금 뭐야, 뭔 얘기하는 거야? 뭔데? 뭔데? 어, 어딘가에서 이상한 소리 들려. 뭐지? 설마 장례식장 와가지고 뭐 훔쳐가는 그런 쓰레기는 없겠지? 없어. 그런 사람은 없어. 됐어. 원? 없어. 그런, 설마 그러겠어. 어디 봅시다. 일단은, 자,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영혼을, 원래는 뭐 영혼 같은 거 생각을 안 했는데, 영혼을 지금 편지봉투 아니야, 아니야. 편지봉투 좀 아닌 것 같고.
저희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가세요. 아이고, 먼 길 감사합니다.
예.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 아니.
잘 보내주세요. 네.
예, 저희도 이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어요. 이거 뭐야? 그, <laughs> 야, 이 새끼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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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넙죽 없던 저거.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너 이 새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십시오.
네. 역시 사람이 언제 갈 줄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가는데, 아, 뭐, 순서 없다고. 원래는 내가 먼저 갈 줄 알았는데 말이지. 괜찮은 거 하나 봤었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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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양털이랑 저렇게 만드는 거구나. 기다려봐. 이거 영혼 보관할 수 있는 상자를 만들어 볼게. 손주가 먼저 갔지. 이거, 이거, 이거 불효막심한 거예요. 손주가 먼저 할아버지보다 간다는 것은 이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나 지금 화났어. 자, 빈수에게 많이 화가 났죠. 자, 이거는 실수도 실수인데 뭐 어떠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난을 애초에부터 치지 말라고 분명히 말을 했어요. 근데 장난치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근데 무슨 실수야. 전 분명히 애초에 경고를 했는데. 아휴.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고서 양털 깔아주고 위에다 통유리 딱 덮어주면은 검은 참나무 갑. 그쵸? 기미티 갑이 아니고 검은 참나무 갑. 네, 아무튼 여기 상자 열고 딱 이렇게 이런 거지, 이런 거지.
아이고!
오케이. 야, 영혼 어디 갔어? 영혼 어디 갔어? 깜짝이야. 이런 용도로 쓰는 거야. 이런 용도로. 좋아. 아, 얌마. 그치. 가자. 자, 교회나 성당 뒤편에 묘지 있지 않나. 근데 이 성당 자체가 워낙, 오, 이거 shader를 풀고 봐도 오지네. 이거 큰일 났네. shader를 풀고 봐도 멋있어, 이거는. 여러분, 이게 야생 서버에서 만든 겁니다. 직접 아이템 다 캐가지고 게임 모드 안 쓴 거예요, 하나도. 크, 얼마 어마어마하죠. 아무튼 야, 무덤 정했대? 아유, 이 장례식 치르니까 진이 빠진다. 그 아버지 잠깐 쉬고 있을 테니까 니네 거기 좀, 어? 그거 모여가지고 그 준비 다 되면은 저기 거기 더 그 저기 피톤치드 카페 더 시설로 와라, 알겠지? 일단 제 개인적인 하우스를 만들어 놨는데 저게 아니 시설은 아니고요. 그냥 이름은 시설인데 시설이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 오해하실까봐. 이게 이게 뭐냐면 저기 저희 마을을 한 번에 딱 볼 수 있는 이렇게 경관 좋은 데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애들이 안 만들어줘서 저희가 친환경 피톤치드 더 시설입니다. 얘가 그 피톤치드가 산림욕이에요. 산림욕. 어? 나쁜 뭐 시설 아니에요. 시설 아니에요. 무슨 오해할까봐 저기 딱 가서 앉아있자. 나쁘지 않아요. 여기 나쁘지 않아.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어휴.
일단 앉아서. 잠깐만. 위치를 좀만 바꿔서. 자, 여기 말고 저기 유리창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얘가 제 침실이에요. 그러니까 제 서재고, 누가 여기 뭐야 이걸 누가 바꿔놨어 이렇게. 허허. 여기가 제 침실이고, 어디 보자. 올라가면 여기 발코니가 있는데 여기가 좀 그래도 좀 어, 전망이 좋죠. 하, 여기서 차 한 잔 마시면 그냥 차 맛이 꿀맛. 야, 씨. 제 마을이 딱 보이죠. 네, 이즈리얼이 죽었어요. 그래, 아이고 깜짝이야. 잠깐만. 서재에다 꽂아놓고, 아차, 됐어. 뭘 보고 있어? 다녀왔습니다, 기미티님. 아, 어저께 읽던 거구나. 음, 그래. 유리가 이게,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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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빗살무늬 요것만 없으면 참 이쁘겠는데 말이야, 그치? 요런 모양이 없는 거, 뭐, 뭐, 깜짝이야, 뭐야! 뭐지? 핑구? 씨, 깜짝 놀랐네. 어, 경험치, 개꿀. 그래, 그래, 그래. 그 몇 자리는 정했냐? 응? 몇 자리로 가자. 몇 자리로 가자. 묻으러 가자. 그치, 시설에서 사람 죽으면 집값 떨어지는데? 엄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는데. 이거 지금 되게 의심스러워. 이거 되게 의심스러워. 지금 일, 지금 반고의적이야, 지금 너. 반고의적이야, 이거는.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너 일부러 정글? 의숙한 대로 끌고 가고 있어. 어? 야, 할아버지 늙어가지고 지금 장기 유통기한도 다 지나가지고 별로 비싸게 안 팔려요. 으슥한 데로 끌고 가지 마.
뭔데, 뭔데? 이, 굳이 이쪽 길로 돌아서 올 필요가 없었잖아. 사람들이 하나둘씩 보이는 거 보니까 이쪽이 식장 맞는 것 같은데. 아이고, 뭐, 뭐 이렇게 험해. 어디야? 여기. 즐겁게 춤을 지금!